안녕하십니까. 체데크 사이버 설교 아카데미 송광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모세와 가나안 땅 민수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모세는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오늘 반석을 두 번 침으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모세가 소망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석을 두 번 쳤다고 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도대체 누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까? 그럼 반석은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명령을 하라고 했던 것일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에 내가 거기서 호렙산 반석 위에 너를 대하여 서리니 너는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호렙산에 있는 반석은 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호렙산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호렙은 호레브입니다. 그래서 하라브에서 왔습니다. 진멸되다, 깨어지다, 파괴되다, 부수다라고 하는 이런 뜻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호렙산에 있는 반석은 어떤 반석입니까? 쭈루라고 하는 반석입니다. 자, 쭈루는 뜻이 괴롭다, 공격하다, 도륙하다 라고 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해주고 있습니까? 자, 호렙산에 있는 반석은 베호레브에서 호렙산 안에 여기 있는 이 베이트는 뭐뭐 아니라고 하는 전치사를 쓴 것입니다. 그럼 호렙산 안에 있는 반석은 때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과 고난, 십자가의 고난을 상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반석은 반드시 때려야 됩니다. 이 반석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생수가 터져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치라고 했습니다. 치다, 때리다, 죽이다라고 하는 낙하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도 씨더블유로 즉시 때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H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H는 사역 능동입니다. 자, 사역 능동은 하나님께서 때리게 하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때릴 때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호렙산의 반석에서 생수가 터져나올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시편 칠십팔 편 이십 절에 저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심에 시내가 넘쳤거니와 또 능히 떡을 주시며 그 백성을 위하여 고기를 예비하시려 하였도다. 시편 칠십팔 편 삼십오 절에도 하나님이 저희의 반석이시요 지존하신 하나님이 저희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바로 이 반석이 고난당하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우리도 살 수 있는 영원한 생수가 터져나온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는 절대 생수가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이 반석도 쭈루라는 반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신약 히브리어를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 히브리어 성경을 봤을 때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핫주루, 그 반석이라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고난받으신 그 터 위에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바로 그 속에서 뭐가 있습니까? 생수, 영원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생수가 터져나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하겠습니다. 그 반석은 바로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고린도전서의 반석도 핫주로, 바로 그 반석, 고난당하신 그 반석에서 신령한 말씀을 먹고 영혼이 살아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목마름이 있을 때 바로 이 반석을 때렸을 때 생수가 나왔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이 교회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어야 됩니다. 복음이 있을 때 살아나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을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데스에 있는 반석은 어떤 반석입니까? 가데스는 카다쉬, 카다쉬에서 왔습니다. 거룩하다, 깨끗하다, 신성하다, 예비하다, 구별하다 이런 뜻에서 왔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팔 절에 보니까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으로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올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똑같은 반석인데 왜 하나님은 때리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는 명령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자, 여기 가데스의 반석은 쭈루 반석이 아닙니다. 셀라 반석입니다. 반석, 바위를 뜻하고 있습니다. 자, 거룩한 장소에 있는 이 반석은 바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주는 반석입니다. 그래서 쭈루 반석은, 쭈루 반석은 낮은 반석, 밟히는 반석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밟히는 반석입니다. 그러나 이 셀라 반석은 고반석으로서 높임 받는 반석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삼 절에 주는 나의 무시로 피하여 거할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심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반석이 쭈루 반석이 되시고 셀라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쭈루 반석은 고난당하실 초림으로 오신 예수님을 상징해주는 반석이요, 가데스는 바로 가나안 땅 들어가는 바로 그 기점에 있는 반석입니다. 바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주고 있는 반석이 가데스에 있는 봉헌되고 구분되어진 그런 반석, 셀라 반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모세는 이 셀라 반석을 두 번 쳤다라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일까요? 첫째, 셀라 반석은 때리는 반석이 아니라 말씀으로 명령하는 반석입니다. 바로 이 뜻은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야 될 반석이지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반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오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바로 영광 받으실 주님, 재림하실 주님을 나타내주고 있는 반석이 셀라 반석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것을 때렸다라는 것입니다. 때리면 안 되는 반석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바르 명령하셨다라는 겁니다. 다바르라는 단어는 말씀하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말씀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입으로 시인하라는 이런 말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자신의 의를 드러냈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모세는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반석을 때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믿지 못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니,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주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걸 때린 것입니다. 명령하라고 했는데 셀라 반석은 명령해야 됩니다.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근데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도 재림하실 주님을 믿지 못한다면 다시 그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이미 초림으로 오신 쭈루 반석은 때려도 되지만 이 셀라 반석은 영광을 돌려야 될 반석입니다.
자신들의 의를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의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이 십자가의 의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 자신의 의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거룩하다, 성별하다, 봉헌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의를 나타내는 것이 거룩함을 나타내는 겁니다. 선악을 분별하여 악한 자리에는 가지 않고 나를 성별하여 봉헌하는 이런 것, 바로 십자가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드러내는 자만이 바로 재림하실, 오실 정말 셀라 반석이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자신의 의를 백성들에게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사건들은 그렇다고 해서 모세가 구원이 없냐? 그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후대들에게 경고로 삼아주시려고 말씀하는 겁니다. 모세는 율법의 대표입니다. 이 말씀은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군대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바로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나안 땅도 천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바로 천국에 들어갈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드러낸 자만이 들어갈 수 있고, 모세의 율법의 대표인 모세가 못 들어간 것은 바로 율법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가르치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이제는 어떤 믿음과 신앙을 가져야 됩니까? 오직 주님을 높이는 이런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바로 초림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이제는 재림하신 셀라 반석 되시는 그 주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이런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런 것들을 성도들에게 가르치셔서 성도들의 신앙이 오직 쭈루반석과 셀라 반석 되시는 주님만을 높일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